여기 카페가 왜 이래요? 여기서 영화 찍기로 저랑 약속했잖아요. 영화 찍어야죠, 사장님!
너 촬영 언제야?
다음 주가 촬영인데요.
너 지방에서 촬영해도 괜찮아?
지방요?
거기 다 있어. 네 시나리오랑 딱 어울리는 카페.
저 지금 진주역 앞인데요.
진주씨!
여기 오래된 카페가 있어요?
다방은 있는데 카페는 없어.
저는 영화 감독인데 이번 작품 촬영 장소를 구하려고 진주에 내려왔거든요. 여기 너무 예뻐서 꼭 여기서 촬영을 하고 싶어요.
감독님, 여기 당장 내일 모레 철거합니다.
네? 철거요?
거기서 만났던 사람들, 사장님 이야기로 꾸준하게 공연을 올리고 있습니다. 새밤 자고 철거, 황당하죠?
내 가게다, 내 가게. 내 마음대로 판다는데 그게 와 안 되노?
문화적 가치! 삼각지 다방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우리가 힘을 모아서 그런 다방을, 그런 문화를 지키고 감독님 촬영하고 우리 같이 힘을 모아봅시다.
힘이요?
우리 지역의 예술가분들이 나와주셨는데요.
솔직해져요. 지금뿐인 건지 내일도 위한 건지.
오래된 거는 오래된 그대로 그 맛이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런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긴 우리한테 의미가 있는 곳이잖아요.
소중하다면서요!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여기는 남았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을 때까지 조금만 더 같이 견뎌보고 싶어요.